혹시 한 번만 쳐봐도 되냐고? 복싱 2주차라고? 친구야, 좀 더 하고 와. 야, 아저씨가 그래도 키가 지금 189에 체중이 100kg야. 너 스쳐도 다운이야 임마. 자, 갑시다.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웨이트 막 마치고 와가지고 지금 약간 기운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부터 좀 밴딩 로딩을 이제 좀 테스트를 해보는 기간으로 이제 들어가서 오늘부터 이제 저탄 혹은 거의 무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3일을 할지 4일을 할지 지금 몸 상태 봐가면서 체크를 할 것 같아요. 이제 공복 체중이 두 자릿수로 떨어졌어요. 99kg. 생각한 것보다 다이어트 상태에 비해서 체중이 많이 안 빠져가지고 걱정거리가 좀 하나 덜어졌습니다. 처음에 다이어트 시작할 때는 와, 지방 다 빠지면 진짜 90kg 초반대까지 떨어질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방은 지금 많이 빠졌는데 뭐 조금 더 빼야 되겠지만 지금 여기서 근데 생각보다 체중이 많이 내려가진 않았어요. 근데 우홍님 먹는 건 다 좋아해요. 먹는 거 싫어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 먹는 거 자체만으로도 사실 도파민이 분출이 되잖아. 사람에게 행복감을 준단 말이야. 그걸 싫어하는 사람은 없어요. 근데 이제 그거보다도 더 이제 본인이 추구하는 바가 생기면 그거를 일정 기간 혹은 어느 정도는 포기를 하는 거지. 그러니까 간혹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 이제 식단 조절하는 영상이라든지 이런 걸 보고 야, 저렇게 먹어서 행복하겠냐? 먹는 것만 생각하면 행복하지 않죠. 내가 먹고 싶은 음식을 그냥 행복하게 먹는 게 먹는 측면에선 가장 행복하지. 근데 이제 그 부분을 좀 포기를 하고 그걸 제외하고 그걸 포기하는 대신에 내가 얻는 것들이 생기니까 그게 나에게 더 큰 행복감을 주니까 이제 어느 정도 그걸 포기를 하는 거지. 아니, 다이어트 할 때 근육량이 빠지는 거 어느 정도 감안을 해야 되겠지만 그것도 이제 본인 현 상태에 따라 다르죠. 근육량이 별로 없고 지방량이 많으신데 동시에 빠진다 그러면 그것도 문제고, 보통 이제 근육량이 많아 그 일반인들보다, 그러면서 지방량은 적어, 그런 분들은 사실 뺄 때 보면 이제 근육량이 같이 날아갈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몸은 이유랑 과정이 있잖아요. 몸한테 지금 현 상태를 유지해야만 하는 이유를 계속 부여를 해줘야 된다니까. 근육량이 많고 싶으면 내 몸이 근육량을 유지해야 될 이유를 계속 알려줘야 돼요, 몸한테. 그게 이제 웨이트 트레이닝이고, 무거운 거를 계속 들면서 저항값을 넣어줘야 몸이 아, 이 근육을 유지를 해야 되는구나, 이 생활 패턴을 내가 버텨내려면, 이제 그런 식으로 몸한테 계속 이유를 부여해줘야 돼요. 그냥 유산소만 열심히 하시면서 드시는 양을 줄여. 그러면은 몸은 어떻게 느끼겠어? 아, 얘는 몸이 무거우면 안 되는구나. 그럼 지방도 날리겠지만 당연히 근육도 날리겠죠. 연비가 좋은 상태로 바뀌어야 되니까. 개개인마다 유독 근육이 잘 붙는 부위가 있을 수 있죠. 그게 뭐 DNA 영향도 있겠지만 사람이 어쨌든 살아오면서 어렸을 때부터 자주 쓰던 부위가 분명히 있었을 거야, 습관적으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렸을 때 계속 했던 운동들이 보면은 등을 주로 많이 쓰는 운동들을 많이 했었어요. 그걸 뭐 의식해서 한 건 아닌데, 근데 어렸을 때부터 이제 성장기에 그런 운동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웨이트를 할 때도 그쪽 부위는 좀 잘 커요, 생각보다.
아, 뭐 그럴 수도 있죠. 저도 이제 중학교 3학년 때까지 체중이 많이 나간 상태에서 이제 운동을 하다 보니까 하체가 그래도 체중이 빠진 거에 비해서 많이 괜찮은 편이었었어요. 근데 그것도 이제 체중이 빠진 상태에서 오랫동안 유지가 되니까 내 체중에 맞게 다리가 세팅이 되더라고요. 시험 기간이라서 운동을 못 가서 너무 힘들다고? 무슨 시험인데요? 뭐 시험 기간이어도 뭐 한 30분, 1시간 운동할 수 있잖아. 야, 대학 중간고사 뭐 과에 따라 다르겠지만 스트레스가 안 풀려가지고 막 그렇게 고통스러울 정도면 가서 1시간 해요, 운동. 1시간 한다 그래서 뭐 어떻게 안 바뀌어. 야, 평상시에 공부를 어떻게 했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지. 냉정하게 얘기해가지고 뭐 그 전날 1시간 더 본다 덜 본다에 따라서 뭐 성적이 얼마나 바뀌어요, 솔직히. 물론 지금 마음 같아서는 1시간 더 보면은 뭐 더 잘 나올 것 같지. 그 1시간 본 거에서 막 많이 나올 것 같지. 근데 뭐 살아보니까 절대 그렇지 않더라고. 평상시에 잘 해놨어야지. 본인이 스트레스가 없으면 상관이 없어. 혹시 한 번만 쳐봐도 되냐고? 복싱 2주차라고? 동생이라고 불러야 될지 조카라고 불러야 될지 모르겠는데 친구야, 좀 더 하고 와. 2주 가지고는 안 돼. 너 2주 하면 아직 콩콩이 하고 있을 거 아니야. 아니면은 줄넘기만 하고 있든지. 좀 더 하고 와. 아무리 약해 보여도 안 돼. 야, 아저씨가 그래도 키가 지금 189에 체중이 100kg야. 너 스쳐도 다운이야 임마. 좀 더 배우고 와요. 뭐 골근이 뒤지인지 모르겠는데 체중 절반 이상이 골격근이긴 합니다. 그리고 팔도 길어요. 팔도 길어가지고 wingspan이 한 194, 195 그 정도 나옵니다. 근데 요즘에는 복싱 좀 배웠다 그래가지고 어디 가서 뭐 주먹질 좀 하고 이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요즘엔 격투기가 워낙 일반화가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진짜 자칫 잘못하면은 조금 배웠다고 뭐 포즈 잡다가 그냥 땅바닥에서 굴러다가 끝날 수도 있어. 운동이요? 그냥 기왕 하는 거 그냥 재밌게 하는 거죠. 사실 안 하고 쉴 수 있으면 더 좋기는 한데 기왕 하는 거 재밌게 하는 거지 뭐. 신나는 척 하다 보면 신나져요, 생각보다. 우울한 척 하다 보면 우울해지는 것처럼 신나는 척 하다 보면 신나집니다. 아이, 술 드시고는 운동 안 하시는 게 좋기는 해요. 왜냐면 음주하고 운전하지 말라 그러잖아, 사람들이. 하지 말라는 이유가 그 순간적인 판단력이라든지 집중력이 떨어져요. 운동하실 때 그게 이제 부상으로 연결될 수가 있다고. 그러니까 술 드시고는 웬만하면 운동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특별하게 뭐 회식하는 날이라든지 그런 날은 그냥 편안하게 드시고, 그리고 이제 특별하지 않은 날 그냥 평상시 생활하실 때 열심히 관리하시면 돼요. 평상시에 열심히 관리를 하면서 마일리지를 좀 쌓아놔. 그러면 그런 날은 그냥 편안하게 마일리지 풀어서 쓰면 되잖아. 그러면 유지하고 사실 수 있어요. 혹은 조금 좋아질 수도 있고. 저는 그래서 술 먹고는 운동 안 해요. 오, 그거는 그렇게 선택하실지는 몰랐네. 오, 제대로네. <laughs> 요즘에 그래도 회식을 막 그렇게 강요하는 문화는 아닌가 봐요. 그냥 바뀌어야지, 그런 거는. 눈치를 주긴 주나 보다, 그죠? 근데 이제 뭐 예를 들어서 큰 회사에서 한 부서가 회식을 한다고 했을 때 부장님이나 아니면 나보다 높은 분들이 술을 권하는 거, 그리고 뭐 회식에 빠졌을 때 뭔가 분위기가 좀 안 좋아지는 거나 그건 좀 이해를 하거든요. 어차피 이제 부장님이나 과장님이나 이런 분들도 자기 돈 써서 회식하는 거 아니니까 어차피 회사 돈으로 할 거 아니야. 그건 이해를 하는데 약간 이제 중소기업이나 이런 데서 <laughs> 대표님들이 회식을 할 때 있잖아. 그럼 직원들한테 밥 사주고 돈 쓰고 돈 쓰고 안 좋은 소리 듣고, 그건 좀 이해가 안 되더라고 저는. 기왕 돈 쓸 거면 직원들한테 뭔가 좋은 소리를 듣는 게 좋은 거잖아. 밥 사주고 술 사주고 안 먹는다고 뭐라 그러면 또 이제 직원들은 불편하고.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 뭐 저도 이제 직장 생활을 안 해봤다 보니까 회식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는 사실 잘 몰라요. 그래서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걸 수도 있지. 배고프고 지치고 견디고 있다는 느낌이 들면 다이어트 열심히 잘하고 있다는 거겠죠. 잘하시는 거일 수도 있고 아니면 너무 과하게 하시는 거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배고파, 아 그냥 내가 버틸 만한 배고픔이어야 되는 건데 막 지치고 억지로 견디고 막 숨 참는 것 같고 막 이런 느낌이 드신다 그러시면은 너무 지금 식단이라든지 모든 것들이 과하게 제한되고 있는 건 아닌가를 한 번 정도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잠시 잠깐 그럴 수는 있는데 그게 다이어트 기간 내내 이제 유지가 된다면 아무래도 다이어트 기간이 끝나고 나면 다시 예전으로 돌아갈 확률이 높아지는 거니까 버틸만한 배고픔이면 잘하고 계신 겁니다. 그러니까 다이어트도 어쨌든 체중이 본인 마음에 안 드시거나 아니면 체형 자체가 본인 마음에 조금 이제 덜 만족스러우셔서 다이어트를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그러면은 식단을 구성을 하실 때도 처음부터 너무 이제 확 조아매시면은 끝에 가서 지쳐요. 그러니까 이제 그 변화를 단계별로 주셔야지 마지막까지 본인이 원하는 그곳까지 이제 도달할 수 있는 거고, 너무 처음부터 이제 빨리 빼시려는 마음에 이제 막 처음부터 너무 절제하시고 이러면 중간에 가서 너무 지치거든 사람이. 식단도 단계별로, 운동도 단계별로 이제 천천히 이제 점진적으로 과부하를 걸어줘야 되는데, 다이어트 처음에 하시게 되면 이제 그 속도에 너무 목을 매시잖아. 조금이라도 빨리 빼시려고. 근데 빨리 빼는 건 사실 뭐 아주 의미가 없다고 볼 수는 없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땐 그렇게 크게 의미가 있는 행동은 아니거든요. 네, 배만 뺄 수는 없어요. 지금 배만 문제가 아닐 거야. 배도 문제인 거지. 전체적으로 보면은 배가 제일 문제니까 이제 배가 눈에 들어오는 거지. 사실 다른 것도 다 문제가 있을 겁니다. 네, 전체적으로 다 빼야 되는 거지. 거기만 뺄 수는 없어요. 사람 몸이라는 게. 물통에 물을 담아놓고 한 귀퉁이에 물만 뺄 수는 없잖아. 어디에 구멍을 뚫든지 간에 위부터 전체적으로 수위가 낮아지는 거지. 사람 몸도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초반에는 좀 빠지고 있어도 그게 잘 빠지고 있는지 잘 눈으로 보이지 않아요. 왜냐면 이제 내 몸의 체형이 좀 바깥으로 드러나기 시작을 해야 조금 빠지면 조금 빠지는 게 보이고 조금 찌면 조금 찌는 게 보이는데, 이제 너무 많이 살이 붙어있는 상태면 두루뭉술하거든. 그럼 이제 빠져도 그 모양 그대로 축소가 되는 거기 때문에 처음에 빠지는지 안 빠지는지 확인이 잘 안 돼요. 지방이 좀 어느 정도 걷어내져 가지고 이제 뭐 어깨라든지 이런데 좀 선이 보이기 시작을 해야 이제 조금 빠지면 조금 빠지는 대로, 조금 찌면 찌는 대로 이제 확확 눈에 보이지, 그 전까지는 잘 안 보입니다 그게. 아이고, 지금 탄수화물을 이번 주에는 좀 줄여서 먹고 있는데 거의 안 먹다시피 하거든요. 지금 3일차. 아, 오늘 목요일이구나. 그러면 오늘이 4일차구나. 아, 그래서 오늘 이렇게 기운이 없었구나. 어제까지는 괜찮았는데 4일 정도 되니까 힘이 좀 빠지네요. 운동할 때 확실히 탄수를 많이 줄여 먹었더니 아예 안 먹으니까 정말 거의 뭐 진짜 약간 어지러운 것 같아가지고 어제 고구마를 60g 먹고 한 100g 이하로 먹었어요. 고구마를 하루 종일. 탄수는 그렇게 하고 단백질만 좀 충분히 먹고 그렇게 해서 오늘 목요일 4일차인데 4일차 되니까 좀 운동할 때 힘이 쭉 빠지네. 아휴, 확실히 탄수화물이 몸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많아도 문제지만 이게 이렇게 부족하니까. 근데 확실히 탄수를 줄이니까 배가죽이 쭉쭉 얇아지긴 해요. 확실히. 골반이 비틀어서 내려오는데 무게가 아니야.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텐데 그거는 무게의 문제는 아니에요. 본인의 고관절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발의 중심 문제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그거는 아마 제일 근본적인 거는 아마 발에서부터 시작이 될 가능성이 좀 커요. 왜냐면 지면을 최종적으로 받치고 있는 게 발바닥이잖아. 근데 아마 양쪽의 발이 무게중심이 다르실 거예요. 무게가 실리는 그 지점이. 그러면 발에서는 요만큼이 다르지만 그게 발목, 무릎, 고관절로 타고 올라오다 보면 위에서는 굉장히 많은 회전이 생기거든요. 오늘 아버지랑 헬스 다니는데 자세가 잘못된 건 알아도 설명하기, 그렇죠. 그게 어려운 거예요. 트레이너들도 그렇고 제 와이프도 그렇고 하도 이제 운동 잘하는 분들이랑 소통도 하고 운동하는 걸 보다 보니까 제 와이프도 틀린 자세는 되게 빨리 잘 찾아요. 근데 그거를 설명하기가 참 쉽지가 않아. 그리고 설명해서 끝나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을 고쳐줘야 되는데 이 사람한테 어떤 식으로 지시를 해야 그 사람이 이거를 올바르게 수행할 수 있을지 그게 사실 전달하는 게 어려워요. 그거는 생각을 좀 많이 하셔야 돼요. 본인이 운동도 많이 해봐야 되고, 아 요렇게 요렇게 타이밍을 잡으니까 요렇게 요렇게 바른 자세로 수행이 되는구나, 그런 것들을 생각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최대한 짧게 되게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서 바로 알아듣게 설명을 해야 되잖아요. 그거는 계속해서 본인이 공부하시고 데이터를 쌓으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팁이라는 게 없어요. 그건. 그런 거랑 좀 비슷하지 않을까? 이 음식을 먹어보면 이게 맛있고 맛없고는 사실 다 주관적인 본인 생각이지만 어쨌든 뭔가 공통적으로 아 이거는 정말 맛이 없네 라는 음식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근데 그거를 무언가를 첨가를 했을 때 맛있겠다라는 거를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이 있고 아예 개념조차 못 잡는 분들이 계실 거 아니야. 약간 그 차이가 아닐까 싶어요. 요리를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아 요렇게 맛이 나면 요런 거 요런 거 추가하면 맛이 바뀌겠구나라는 걸 어느 정도 알 텐데 요리를 안 해보신 분들은 모를 거 아니야. 하지만 맛이 없다라는 건 다 알죠. 그냥 그렇지 않을까 싶어요. 여자친구를 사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셨는데 글쎄요. 나이가 몇 살인데요? 나이에 따라서 달라지지 않을까? 일단은 그 나이에 갈 수 있는 환경이 다 다를 거니까. 아, 25살이에요? 근데 찬영씨 그렇다. 이게 본인 스스로 본인을 봤을 때 주관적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게 사람이지만 또 누구보다 남다르게 객관적으로 채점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본인 스스로거든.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 한번 가만 생각을 해보세요. 나에게 어떠한 장점이 있는지. 일단은 준비가 되어 있으면 되어 있을수록 확률은 높아지겠죠. 그리고 25살이면은 이제 뭐 대학교에 다니고 있으면 모르는데 대학교에 다니고 있지 않다면 직장에서 만날 가능성이 좀 높아지고, 사내 연애가 싫으시다면 현실적으로 이제 20대 후반이 되고 30대 초반이 되면 사실 자연스러운 만남은 좀 쉽지 않아요. 주변 사람들한테 소개를 받는다든지 그게 사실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긴 합니다. 그리고 다들 본인의 이상형이 있을 거야. 이상형이라 그래서 막 진짜 막 어마어마한 이런 게 아니고 이 정도 사람을 만났으면 좋겠다라는 본인의 기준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본인이 그 정도 수준은 돼야 돼요. 모든 측면에서.
서영씨, 활동적인 취미를 가져보세요. 그러다 보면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되니 기회가 많아집니다. 활동적인 취미. 전 동아리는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그건 동물의 왕국이에요. 저도 뭐 한 번도 뭐 그런 동아리나 이런 데를 가보진 않는데 헬스 모임은 모르겠어. 근데 이렇게 뭐 등산, 자전거, 자동차 뭐 이런 거, 차가 없는데 막 조수석 타고 나와. 왜? 여기 자동차 모임인데. 그 등산 모임인데 등산을 안 해. 등산 동아리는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제가 예전에 살던 데가 이제 관악산이라는 그 정문에 있는 바로 옆 동네였어가지고. 근데 또 요즘에는 또 운동에 정말 빠져가지고 그렇게 크루가 형성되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헬스장에서도 커플 되신 분들 많을걸요, 꽤? 그게 막 의도를 갖고 오신 게 아닌 분들이 오히려 커플이 될 확률이 높아요. 맨날 저 사람 같은 시간대에 계속 운동을 와, 맨날. 그 운동 진짜 빡세게 하고 가. 그럼 되게 어떻게 보면 성실해 보이잖아. 내가 굳이 매력 어필을 하지 않으려고 해도 다른 누군가가 봤을 때 그게 매력으로 느껴질 수도 있잖아. 심지어 그 매번 같은 시간대에 와서 운동하는 모습을 봤다는 거는 그 사람도 매번 같은 시간대에 와서 운동을 한다는 거거든. 그럼 운동을 얼마나 좋아하겠어. 그럼 이제 같은 취미를 가졌고 성실하네 라는 이런 매력 포인트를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그 사람한테 어필을 한 거잖아. 그 <laughs> 헬스 모임도 모임이고 헬스장에 일주일에 5일 이상 출입하시는 분들은 들어가면 머신이랑 바밖에 안 봐요. 그 운동하고 있을 때 아무리 아리따운 여성이 앞에 와도 내가 운동할 때 지금 내 어깨 지금 삼각근 갈라지는 거 보고 있는데 가리면 좀 불편하다고. 그러고 나서 정신 차리면 아름다운 분이셨구나 이렇게는 인지가 돼도 순간 운동할 때 앞에 가리면 좀 짜증난다고. 76에 77 일반식 3끼 배 터지게 먹고 공복 상태 없이 하루 종일 바나나 10개 이상 단백질 보충제 살이 안 찌네요. 80이 목표입니다. 57에서 여기까지 10년 걸렸는데 꿀팁 있을까요? 근데요, 저렇게 말씀하시면 생각해봐야 되는 게 10년 동안이라 그러셨는데 그럼 10년이면 3650일이잖아. 그럼 3650일 내내 저렇게 드셨다는 거야? 가장 잘한 날 하루를 생각해서 control C control V를 하면 안 되고 평균을 내야지, 평균을. 물론 20kg가 불었기 때문에 굉장히 열심히 하셨을 거는 같아요. 근데 중요한 게 이제 최근 6개월을 한번 들여다봐요. 본인이 정말 지금 말씀하신 대로 저렇게 꾸준히 먹고 있었는지. 저렇게 드시면서 만약에 운동 강도가 부족했으면 지금 살 엄청 쪄 있을 거야. 본인이 말씀하시는 일반식 3끼 배 터지게 먹는 게 도대체 얼마나 드셔서 배 터지는지 모르겠지만, 왜냐면 배가 터지는 거는 뭐 사람마다 기준이 다르니까. 근데 바나나 10개 이상이라 그러시면은 하루에 지금 바나나 값만 한 5, 6천 원씩 들어갈 텐데, 그럼 한 달에 바나나 값만 15만 원, 18만 원이야. 거기다 단백질 보충제 4-5팩을 드시면은 단백질 보충제도 거의 20만 원 들어가요. 그럼 식사값 빼고서는 지금 보충으로 먹는 게 지금 거의 뭐 40만 원치가 들어간단 말이야. 열심히 하신 거는 같아요. 왜냐면 지금 20kg나 늘었잖아. 뭐 10년이 걸렸든 20년이 걸렸든 그 기간도 중요하긴 하겠지만 결과적으로 20kg를 올리신 거기 때문에 굉장히 노력은 하셨겠지. 근데 최근에 변화가 없다면은 최근 6개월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배는 좀 나왔다. 자영업자라 월 1,000원 돼서 이 정도 돈은 부담은 안 되긴 합니다. 그래요? 부럽네. 나는 왜 이렇게 부담이 되냐. <laughs> 난 닭가슴살이랑 고구마만 사 먹어도 부담이 되던데. 아직 제가 많이 부족한가 봅니다. 3달 정도 정체시다. 지금 일반식을 그럼 어떻게 드시고 계세요? 내가 생각했을 때 만약에 바나나를 만약에 하루에 10개 이상을 꾸준히 먹는다, 나 일반식을 거의 못 먹을 것 같아. 배가 불러서. 매일매일 그렇게 하신다면. 근데 만약에 그게 정신력이 강해서 해냈네, 그러면은 근육이 안 늘 때 안 늘더라도 지방이 무지하게 붙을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아, 그게 많으셨구나. 활동량이 많으시면 어느 정도 좀 이유가 되죠. 활동량이 많으시면. 형님 어렸을 때 말도 못하고 안경돼지였는데 지금 결혼도 하시고 잘생겨지고 성공하고 보니까 진짜 멋집니다. 칭찬이야 욕이야 저거. <laughs> 안경돼지이긴 맞았어요. 예, 안경돼지긴 했습니다. 안경을 꼈었고 살이 굉장히 많이 쪘었으니 안경돼지 맞았지. 잘생겨진 건 모르겠고 어쨌든 뭐 이쁜 마누라 얻어가지고 결혼도 했고 성공하려고 지금 바락바락 지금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아직 성공이라고 생각하진 않는데 저기서 팩트인 건 이제 안경돼지였다는 건 팩트니까 뭐 어쩔 수 없다. 감사합니다. 옛날에 내 안경돼지 시절을 잠깐 떠올렸어. 저도 이제 가끔 까먹어요, 가끔. 왜냐면 거의 20년이 넘었으니까. 네, 다들 그래요. 처음에 드는 중량이 정말 본인이 생각했을 때 그래도 꽤 이제 고중량을 들고 계시다면 내 기준으로 봤을 때 당연히 뒤로 가면서 개수가 줄죠. 사람이 지치는데. 첫 세트부터 4세트까지 정말 12개씩 딱딱 채워가지고 마지막 4세트째까지 12개가 깔끔하게 딱 떨어진다 그러면 1, 2, 3세트는 운동이 아예 안 된 거지. 힘을 아낀 거잖아, 뒷세트를 위해서. 만약 그 정도로 뭔가 가벼웠으면 뒤로 가면서 중량이 올라갔어야죠. 뭐야? 뭐 시켰어? <laughs>
미안해.
와이프가 뭐 시켰나 봐. 아니 나 지금 저탄 중인데.
오늘은 진짜 미안하다. 나 방에 들어가서 먹을게.
야, 여기서 먹어. 뭘 방에 들어가서 뭐 괜찮아.
오빠 많이 먹고 싶어.
아니 괜찮아 괜찮아. 뭔데?
오징어.
나 오징어 볶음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 나 해산물 별로 안 좋아해.
제육볶음 좋아하잖아.
나 제육볶음 좋아하지.
비슷하잖아.
에이 완전 결이 다르지 무슨 소리야.
그래, 안 좋아한다니까 다행이다.
아, 나 해산물은 별로 안 좋아해. 아, 저 햄버거를 좋아해요. 그러니까 저는 약간 그 우적우적 그 맛도 맛인데 입에서 이렇게 팍팍 이게 식감을 되게 중요시 생각해. 그래서 제가 면 음식을 별로 안 좋아해요. 왜냐면은 면이 뭐 국물이나 이런 게 맛있다고 느끼실 수는 있는데 면에서 뭔가 식감을 찾기가 어렵잖아. 라면도 그렇고 냉면도 그렇고 뭐 이렇게 후다닥 후룩후룩 넘어가 버리잖아. 그래서 저는 입에서 막 씹혀야 돼, 이게 음식이. 그래서 제가 그래서 국수라든지 면 음식을 별로 안 좋아해요. 야채 갈아서 주스면 너무 맛있길래 먹으면 이렇게 요구르트, 아, 요구르트 6개.
그러니까 이거 입에서 맛있으면 계속 의심해야 돼요. 내가 분명히 별로 좋아하지 않았던 음식이 갑자기 맛있어질 때는 둘 중에 하나거든. 지금 다이어트가 굉장히 잘 되고 있든지 아니면 뭐가 잘못 들어갔든지. 근데 솔직히 말해서 다이어트가 굉장히 잘 되고 있는 거는 굳이 내가 확인하지 않으려고 해도 확인이 되잖아요. 내 말이 느려진다거나 아니면 배가죽이 점점 얇아진다거나 직관적으로 확인이 되는데 내가 싫어하던 음식이 갑자기 맛있어질 리가 없거든. 여러분들이 다이어트를 이제 시작을 하시다 보면 자꾸 요래조래 맛있는 방법을 찾으세요. 근데 맛있는 방법을 요래조래 찾으시다가 와, 내 입맛에 딱 맞는 맛을 찾을 때가 있어. 와, 나 이 정도면은 내가 평생 다이어트 할 수 있겠다. 그러고 나서 이제 칼로리표 보잖아요. 그럼 결국 살찌는 맛이 되어 있어. 살찌는 음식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다이어트를 하셔가지고 식단 조절을 하실 때는 입에서 맛이 없어야 돼 사실. 왜냐면 평상시에 내가 안 즐기던 음식을 계속 먹을 수밖에 없는 거잖아. 즐기는 음식을 먹어서 그렇게 된 거잖아, 몸이. 아무튼 뭐 오늘 또 이렇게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주말이라고 너무 풀어지지 마시고요. 집에서 식욕이 터질 것 같다 그러면 외출도 해보시고요. 햇빛 받았을 때 약간 그 식욕이 감소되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오기도 하니까 그렇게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일요일에 조금 더 빠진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